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서울에서 인천으로 가는 지하철역 안에서 50대가 마스크도 내리고 술도 먹고 담배도 피우고 또 노약석 좌석에 앉아가지고 나이라도 좀 많이 먹어서 뭐 참 뭐 문제가 70, 80이 돼서 뭐 문제가 틀리지만은 50대가 아무렇지만은 많은 사람들 지하철 타는 안에서 전동차 안에서 담배를 피운다, 술을 마신다. 참 대한민국 국민인들 한심하게 됐습니다. 저런 사람이 있으니까 대한민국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걷다다가 벌금 35만원에 끝나는, 저는 누구라도 이제 앞으로 35만원 물면 되는 거니까 지하철 안에서 전동차 안에서 담배 피우고 술 마시고 이제 하겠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나오겠지요. 앞으로 그런 사람들 많이 나올 겁니다. 이제는. 저런 사람들은 구속을 시켜야 되지. 그 돈 35만원 벌금 내고 끝나는 그런 상황이 온다면은 대한민국에 어떻게 가겠어요? 그 여러 사람 타는 전동차 안에서 담배를 피우고 술을 마신다. 정말 대한민국에 이거 어쩌려고 이러려 합니까? 나이라도 많은 사람도 아니고 나이 50대의 사람이 나라가 완전 개판입니다. 앞으로 이제 저래가지고 이제 과태료 이제 35만원 미면은 많은 사람들이 돈 35만원 물고 그런 행동을 할 수 아니겠습니까? 정말 우리나라 법은 개판입니다. 법이 아닙니다. 일로 법을 만들어야 될 법은 안 만들고 택타임 법은 만들어서 하면서 이게 있을 수가 있는 문제입니까? 왜 이리 예? 대한민국 개판이 되었습니까? 과거는 이렇지 않았습니다. 담배 피고 술 먹고 그 안에서 전동차 안에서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까? 우리가 지하철이 20년 30년 기차가 돼 있지만은 그런 사람이 사실은 있었습니까?
이 나라가 어떻게 되려고 이렇게 가는지 모르겠습니다. 나이도 많지도 않은 50대가 무슨 조치를 취해야지 이래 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앞으로 있는 사람들은 나옵니다. 그래가 손님들이 뭘 하니까 손님들 욕하고, 아무리 그렇지만은 담배를 지하철 전동차 안에서 붓는다는 거 있을 수가 있는 문제입니까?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한번 물어봅시다. 이 사람 정신세계가 어디서 나온 사람인고? 나도 담배를 피지만 여러 사람이 피해가 간단 말입니다. 어째서 이런 행위질을 하는지. 그래가지고 지금 지하철에서는 돈 35만원 과태료 미고 말고, 그러니까 더 범죄자가 더 나오는 거라. 앞으로 지하철에서 35만원만 내면 되는데 얼마만큼 그런 사람들이 많이 나오겠습니까? 앞으로. 한심해. 나라가 완전 망조가 들었습니다. 어떻게 나라가 이렇게 망할 대로 망합니까? 이게 경찰, 검찰, 판사들이 잘못해서 이런 게 나오는 거예요. 참 한심합니다, 나라가. 살인 천국에다가, 자살 천국에다가, 이 나라가 올바로 갈 수가 없어요. 방송을 마치겠습니다.